단원 마무리 2회 1번 서로 합동인 두 도형을 찾아 쓰시오. 이것도 눈대중으로 해야 되네요. 그죠? 합동, 합동. <laughs> 지금 뭐 합동이 될 만한 건 크기 다르니까 안 되고, 그죠? 동그라미 안 될 거고. 뭐, 나라, 뭐, 자, 안 좋습니다. 이런 거. 중고등부 가면 눈대중 하는 거 안 나오기 때문에 어차피. 나라, 이렇게만 합동인 거. 기울이 갖고 뭐, 서로, 그죠? 눕혀 갖고 이렇게 서로 겹쳐지는 거 찾는 거죠. 2번. 정육각형을 점선을 따라 잘랐을 때 잘린 두 도형이 서로 합동이 되는 점선을 찾아 기호를 쓰시오. 자, 이거는 리을이겠네, 그죠? 리을. 자, 3번. 주어진 도형과 서로 합동인 도형을 그려보시오. 두 칸 내려와서 이렇게, 세 칸 이렇게, 이렇게. 그 다음에 요 끝까지 하나 이렇게 쭉 꺼주고, 여기서 두 개까지 여기까지 쭉 꺼주고, 이 두 개 연결 이렇게 되겠죠. 4번. 서로 합동인 두 삼각형에서 점 니은의 대응점을 찾아 쓰시오. 니은의 대응점 미음. 두 사각형은 서로 합동입니다. 각 미음, 이응, 시옷. 미음, 이응, 시옷 여기죠. 직각에서 가는 거. 자, 긴 거가 일단은 여기가, 요거 먼저 합시다. 좀 구분하기 쉬운 거. 22 돼 있죠. 22고, 그 다음 22에서 보니까 직각이 이쪽에 와 있죠, 지금. 여기죠. 그럼 이 부분은 어느 부분인 것 같아요? 이 부분은 이게 우리 요 변하고, 그죠? 마주 보는 거랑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이 변하고 마주 보는 걸 택하면서 직각에서 딱 이게 돼 있네. 아, 이렇게 찾는 수밖에 없네. 이 눈대중으로, 그죠? 왜냐면 기역 리을이랑 미음 이응이랑 좀 비슷하잖아요. 그 기역 니은. 또 구분이 잘 안 되잖아요. 저 뭐냐면은 요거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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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느 건지 잘 구분이 안 될 때는 이게 제일 긴 거를 찾아서 마주보고 있는 걸 이렇게 찾아갖고 이렇게 꺼주면 되지. 그래서 이게 14다 이렇게 하면 되잖아요. 이제 됐죠. 직각에 있는 데서 이쪽으로 간 게 122도니까 이게 122도가 되겠네. 그래서 이거 122도라 적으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사각형 미음 비읍 시옷 이응 얘 둘레는 67이랍니다. 미음 비읍의 길이. 자, 이 길이를 구하는 거죠. 자, 이 길이를 구할 때 이거는 이 길이를 구하는 거랑 마찬가지고, 그러면 전부 다 이게 67이니까 13 더하기 14 더하기 일단 22를 한 다음에, 그죠? 14, 22를 하고 는 하면은 27 더하기 22는 49가 되죠. 49니까 이 니은 디귿 이것을 구하면 되잖아요. 그죠? 이게 바로 미음 비읍이니까 이 길이는 67에서 49를 빼면 되네. 8, 18 cm가 됩니다. 7번 선대칭 도형입니다. 알파벳을 모두 찾아 영표하시오. 자, 이거 이렇게 하면은 접으면은, 그죠? 겹쳐지죠. 그 다음에 되는 거는 X. 자, 요렇게 해도 되고, 이거는 또 이렇게 해도 되죠. 영표, 영표. 8번 선대칭 도형에서 대칭축의 수가 적은 것부터 차례로 적으시오. 대칭축. 자, 이거는 선대칭 하나, 둘, 셋, 네 개가 됩니다. 저희는 하나, 일단 요거 둘, 셋 하는데, 자, 이래도 되죠. 넷, 이렇게 잘라도 돼요. 다섯, 이렇게 해도 되네. 여섯 개. 이거는 하나, 둘, 셋. 자, 작은 거부터 디귿, 기역, 니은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9번 다음은 선대칭 도형입니다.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놓으시오. 그렇죠? 저기는 9 되겠죠. 자, 그럼 이거는 105도. 자, 선대칭 도형이니까 요걸로 해갖고 이렇게 쭉 이게 선대칭 딱 시키면 이 점을, 자, 이거는 직각으로 만나게 되잖아요. 90도가 되죠. 선분 시옷 이형을 대칭축으로 하는 선대칭 도형입니다. 도형의 둘레는 몇 센티미터인지 풀이 과정을 쓰고 답을 구하시오. 이거 5고 여기 9, 이게 7이죠. 자, 5 더하기 9 더하기 7, 5 더하기 9 더하기 7 곱하기 2를 하면 되죠. 14, 7 다음에 21 곱하기 2는 42 cm가 됩니다.
11번 선대칭 도형인 그림을 한 개 그리고 대칭축을 그려보시오. 선대칭축이 뭐 이거는 나뭇잎 주변을 이제 해답지는 그려놨네요. 뭐 따라서 한번 그려봅시다. 뭐 이런 거는 따라서 그리는 게 제일 좋아요. 이해만 하면 되니까. 자, 이렇게 갔을 때 여기도 뭐 이렇게 쭉 가면 되고, 그래서 뭐 예를 들면 뭐 이런 모양 같다. 그럼 여기도 이런 모양 가면 되겠지. 그죠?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뭐 요런 거, 요런 뭐 선을 넣는다면 이렇게. 자, 요렇게 뭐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12번. 다음 중 선대칭 도형이면서 점대칭 도형인 것을 모두 고르시오. 자, 이거죠. 이거는 뭐 이렇게 당연히 되고, 자, 점대칭도 되고 선대칭도 되고. 1번. 자, 뭐 이거는 5번 확실하죠. 5번은 뭐 이렇게 다 되죠. 점대칭, 선대칭 다 되죠. 원의 중심이 뭐 선대칭 하면 되겠죠. 정사각형은 선대칭은 맞아요. 그 점대칭은 안 되죠. 안 됩니다. 그렇죠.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1번하고 5번이 해당 답이겠죠. 13번 대칭축을 찾아. 자, 뭐 이렇게 갔을 거고, 이게 이쪽으로 갔을 거고, 이쪽으로 갔겠죠. 자, 이게 5. 이렇게 표시하면 되겠죠. 자, 14번 점오를 대칭의 중심으로 하는 점대칭 도형입니다. 각 니은 디귿 리을의 크기, 니은 디귿 리을의 크기 몇 도인지 풀이 과정을 쓰고 답을 구하시오. 자, 기역이 쭉 왔고 이쪽으로 왔겠죠. 110. 됐습니까? 자, 이렇게 되고. 자, 일단 이 각은 어떻게 됩니까? 110 더하기 55 더하기 60을 해. 60을 하면은 여기 115, 225도죠? 자, 이 각은 360도에서 225도를 빼면 되잖아. 5, 3, 135도. 135도니까 이 각이죠. 그대로 이게 135도가 됩니다. 이 각도. 15번 점 O를 대칭의 중심으로 하는 점대칭 도형입니다. 선분 기역 이형. 선분 기역 이형의 길이는 몇 센티미터입니까? 이거는 뭐 이거잖아. 이거하고 이거하고 같잖아요. 그죠? 점대칭이니까 7cm지. 딱 반.
자, 이거 뭐죠? 이거 69는 점대칭이 되는 수입니다. 0, 1, 6, 7, 9를 사용해 1691보다 작고, 좀 안 좋습니다. 점대칭이 되는, 작고 점대칭이 되는 수를 만들어 합니다. 만들 수 있는 수는 모두 몇 개인지 풀이 과정에서 답을 구하시오. 같은 수를 여러 번 사용하시다. 1691보다 작다. 자, 그냥 적어 드릴게요. 그냥 네 자릿수 만들어야 되잖아요. 그죠? 그러면은 그냥 이 답만, 요런 모양만 이게 점대칭 되고 느낌으로 그냥 1112, 뭐 요거 말고는 없다 이 말이겠죠. 요거 작은 거는. 이거 바꿔서 하는 거는 안 되겠죠. 이게 숫자 커지니까, 그죠? 그래서 그냥 요걸 하고 안 좋은 문제 이것도 또한 자, 이렇게 해답지대로 그냥 두 개입니다. 자, 이런 거는 제가 선생님이면 안 된다는 뜻이겠죠. 네. 자, 수고 많았습니다.